김예지 선수의 사격 영상이 전 세계적으로 미친 듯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야, 정말 멋지지 않나요? 저 안 기자는 지금 해외에서 지내고 있는데요. 지금 해외에서의 인기는 한국에서보다 더 난리입니다. 이러한 김예지 선수의 바이럴 현상 가운데 동시에 다른 한국 선수들이 조명되기 시작했는데요. 또한 이 김예지 선수의 영상 때문에 한국 관중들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공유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냥 전체적으로 지금 김예지 선수와 관련된 모든 게 해외에서 폭발하고 있고 당연히 그녀의 모국인 대한민국이 조명을 받기 시작한 것입니다. 프랑스인들의 말을 빌리면 김예지 선수도 멋지지만 한국인 관중들이 대체적으로 겉모습이 멋지고 예쁘다고 칭찬하는 글이었는데요. 그중 프랑스 커뮤니티에서 가장 화제가 된 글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에는 프랑스인들이 지금까지 한국에 대해서 많이 몰랐구나 라는 생각이 들 만한 내용이 많았는데요. 여러분들의 좋아요를 받고 바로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김예지 선수의 사격 폼이 너무 큰 화제가 되고 있다. 하지만 당신들이 지금 생각하는 것보다 한국은 더 멋진 나라라는 것을 말하고 싶다. 한국인들에 대해 얘기를 좀 해보고 싶다. 김예지 선수는 그냥 갑자기 유명해져 버렸는데 이건 갑자기가 절대로 아니다. 우리 프랑스가 시작한 바이럴이다. 우리 프랑스는 어떤 국가인가? 비밀 결사와 암살자, 히트맨과 비밀 첩보의 국가다. 웬만한 공공칠 제임스 본드 영화의 무대가 프랑스일 정도로 파리는 권총과 암살자들을 사랑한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껏 이러한 사람들이 전부 영화 속에만 있는 줄 알았지. 정말로 그런 사람이 있을 줄은 몰랐다. 그녀의 모습은 암살자 그 자체였는데 문제는 이 여자를 좋아하는 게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더 많다는 것이다. 김예지 선수는 현재 프랑스에서는 동성애자 제조기로 불리우고 있는데 여성들이 너무나도 잘생기고 차가운 그녀의 모습을 보고 반해버렸다는 것이다. 그리고 나도 양성애자 여자이긴 하지만 그들이 왜 이 김예지 선수의 모습에 반하고 있는 것인지 어느 정도 이해는 되는 부분이다. 얼굴에 핏기가 없고 정말 차가운 모습을 하고 있고 무엇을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냉혈한 표정을 계속 짓고 있다. 총을 쏠 때에는 그저 프랑스 배경 암살 영화에 나오는 암살자들 그 자체다. 그녀는 우리 프랑스가 그리던 가장 완벽한 암살자의 모습 그 자체를 보여주고 있다. 이 때문에 최근 들어서 한국에 대해 관심이 없던 여자들도 결국 한국에 크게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 보통 한국에 관심을 많이 가진 사람들은 동성애자가 아닌 경우가 많다. 케이팝에도 여성 가수들이 많이 있기는 하지만 남성 가수들이 더욱 유명한 관계로 남성 아이돌을 좋아하는 여성 팬들만 케이팝을 즐기곤 했으며 프랑스의 굉장히 많은 여성 동성애자들은 케이팝에 관심을 못 두거나 한국에 대해 관심을 안 두고 있었다. 하지만 지난해 프랑스의 동성 결혼은 전체 결혼의 십삼 퍼센트를 차지했고 그 뜻인 결혼한 사람들 중에서만 봐도 이십육 퍼센트가 동성애자라는 뜻이다. 그리고 그들은 한국에 대해 관심이 없던 사람들이었는데 김예지 선수를 통해서 한국에 미친 듯이 빠져들기 시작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점은 김예지 선수는 그런 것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아이의 엄마라는 사실이다. 김예지 선수 본인이 지금 레즈비언들에게 이상형으로 뽑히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다들 그녀의 외모를 찬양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것은 그렇게 놀라운 일이 아니다. 만약 파리 올림픽에 직접 관중으로 참여해봤다면 한국인 대부분이 김예지 선수만큼은 아니더라도 관중들도 매우 대단한 카리스마를 가지고 있다는 말을 하고 싶다. 사실 프랑스에는 아직도 인종차별을 하는 사람이 많이 있고 중국인들의 생김새를 두고 아직도 놀리는 사람들이 있는 것은 알고 있다. 하지만 한국인들은 인종차별을 심하게 하는 프랑스인들도 잘 아지 않는데 그 이유는 한국인들 특유의 카리스마 때문이다. 오늘 나는 내가 올림픽 동안 만나본 한국인 관중들에 대해 말해보고 싶은데 그들의 카리스마는 단순히 외모에서 나오는 것이 아닌 그들의 행동에서도 나온다고 할 수 있다. 김예지 선수를 보면 그녀는 본업을 할 때에 매우 차가워 보이지만 인터뷰를 할 때에 갑자기 모든 게 풀리고 엉뚱해 보이는 순수함을 보여줬다. 보통의 한국인들도 매우 마찬가지다. 그들이 본업을 할 때에는 매우 차갑지만 그렇지 않을 때에는 매우 순수하다. 현재 파리에 온 한국인들은 두 가지 공간에서 볼 수 있는데 한 곳은 위워크 같은 공유 사무실 공간이다. 그들은 긴 휴가를 쓰고 온 사람들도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파리에서도 일을 하는 경우가 있다. 그들은 스타벅스에서도 일을 하고 위워크와 같은 공유 사무실에서도 일을 하는데 그들이 일을 할 때에 보면 다들 매우 화가 나 있거나 기분이 나쁜 표정이다. 하지만 그것이 매우 불쾌해 보이는 표정이 아니라 마치 김예지 선수처럼 아주 냉혹하고 차가워 보인다. 그래서 한국인들에게는 말을 걸기가 선뜻 어려워진다. 한국인들은 카페에서도 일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도 그들은 매우 차갑고 무서워 보인다. 하지만 일을 하는 도중에 그들에게 가족이 찾아온 경우를 봤는데 그들의 표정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밝게 피고 엉뚱해진다. 한국인들이 경기를 관람하는 것도 참 순수한데 그들은 평소에는 그들 특유의 카리스마 있는 차가운 표정을 하고 있다가 경기의 하이라이트 부분에서 매우 긴장되는 순간에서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면서 긴장한 상태로 경기를 관람한다. 보통의 관중들은 아주 중요한 순간이라면 응원을 더 크게 하지만 한국인들은 아주 중요한 순간이 되면 응원을 멈추고 다같이 숨죽이고 똘망똘망한 눈으로 경기를 관람한다. 마치 겁에 질린 사슴들처럼 말이다.
그러다가 선수가 좋은 결과를 내면 누구보다 뜨겁게 눈물을 흘린다. 나는 파리 올림픽에서 눈물을 흘리는 관객들을 꽤 봤지만 한국인들만큼 뜨겁게 우는 사람들은 또 없을 것이다. 나는 한국의 아이들도 몇 번 봤는데 이 나라는 아이들도 눈물을 흘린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하나 있다. 한국인들은 겉으로는 차갑지만 속은 매우 따뜻한 사람들이라는 것이다. 한국인들이 경기를 보고 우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 자기 나라 선수가 이겨서? 자기 나라 선수가 이긴 것을 보고 한국이 다른 나라를 밟은 게 기뻐서? 한국 선수가 다른 나라 선수를 이겼으니 자기들이 우월해졌으니까 좋아서? 모두 아니다. 몇몇 국가의 사람들은 그저 자기 나라가 승리해서 기뻐 울음을 터뜨릴 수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한국인들은 그것이 아니라고 한다. 이것은 한국인 관중에게 실제로 전해들은 이야기인데 한국인들이 우는 이유는 선수 때문이라고 한다. 한국인들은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감정이입을 너무 잘하는 사람들이고 다른 사람들에 대한 감정을 잘 이해한다. 그래서 한국은 다른 나라들보다 공감대가 잘 형성되는 드라마나 영화를 잘 만드는 경우가 많지. 한국인들은 공감을 정말 잘 안다고 볼 수 있다. 그런 한국인들이 올림픽에서는 선수에 대해 공감하고 선수가 이기면 그 선수가 승리 뒤에 얼마나 많은 피와 땀을 흘리는 연습이 있었을지 그것을 생각하면서 우는 것이라고 한다. 방탄소년단의 노래에는 피땀 눈물이라는 노래가 있다. 한국인들은 승리 뒤에는 피와 땀 그리고 눈물이 항상 존재한다고 믿는다고 한다. 그리고 선수가 이기는 순간에 그들은 그 선수의 피와 땀 그리고 눈물을 보게 되는 것이다. 신기한 것은 최근 중국 경기에서는 중국인들은 승리 때는 행복해서 소리를 지르지만 졌을 때는 분해서 눈물을 보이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알아냈다. 하지만 한국인들은 반대인데 졌을 때는 눈물을 흘리지 않지만 이겼을 때 오히려 눈물을 보인다. 졌을 때보다 이겼을 때 더 큰 피와 땀, 눈물을 볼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한다. 이것을 보고 한국인들이 얼마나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인지에 대해 알 수 있었다. 또한 한국인들의 눈물 터지는 민감도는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매우 민감하다. 굉장히 눈물이 많은 민족으로 보이는데 이것은 프랑스에서는 매우 좋은 것으로 평가된다. 프랑스에는 이러한 오래된 속담이 있다. 눈물로 씻어내지 않는 눈으로는 진정한 세상을 볼 수 없다. 그리고 한국인들을 보면 그들이 괜히 선진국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우리 프랑스에서는 한국이라고 말하면 대충 전자기기 잘 만드는 회사를 가진 나라, 뭐 하나 빠지면 미친 듯이 연습할 줄 아는 사람들의 나라 정도로 생각하지만 그들에게는 무언가 더 있다. 바로 터질 듯한 감정이다.
그들은 매우 차가워 보이고 냉혈한처럼 보이면서도 가슴 속에는 따뜻한 감정이 들어있다. 한국에는 전 세계 어디에도 없는 단어가 있다고 한다. 그것을 정이라고 하는데 아마 이 정이라는 것이 그들의 비밀이 아닐까 싶다. 총을 쏠 때에는 차가웠던 김예지 선수의 표정이 경기가 끝나고 인터뷰를 할 때 엉뚱하고 순진하게 바뀌는 그것. 그것이 정말 한국인들을 대표하는 순간이지 않았을까 싶다. 김예지 선수는 이번 인터뷰 때 두 번의 기회가 더 남았다고 이야기했고 금메달을 꼭 딸 것이라는 말을 했는데 그 말을 할 때 갑자기 표정이 또 막 멋있어졌다. 지금 틱톡과 인스타그램 등 모든 에스엔에스 릴스에는 김예지 선수에 관한 영상들로 폭발하고 있다. 그녀가 불러온 한국 열풍이 또 한 번 프랑스를 휩쓸고 있다. 아마 이 열풍은 쉽게 끝나지 않을 듯한 느낌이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저는 여자인데도 김예지 선수가 정말 멋져 보였는데요. 오히려 여자들이 더 사랑에 빠졌다는 말이 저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캬, 정말 멋지지 않나요? 그럼 지금까지 뉴스품의 안기자, 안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